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살아내시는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어, 제가 분명히 말씀 묵상 전에 이 친구를 재워놨는데요. 일어났네요. 딱 녹화하려고 하니까 일어났어요. 네, 함께 같이 말씀 묵상을 나눠보려고 하는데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묵상이 이렇습니다. 야곱은 기억하시겠지만 형이 되고 싶어 했죠. 예, 장자의 권한과 축복, 그가 그토록 열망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야곱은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그렇게 인간적인 열심과 거짓으로 쟁취한 장자의 권한과 축복입니다. 그러나 오늘 야곱은요, 요셉의 자녀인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르우벤과 시므온의 세대가 받을 축복을 허락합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이런 형님 세대가 누릴 축복을 열망했거나 그것을 얻기 위해 거짓말을 하거나 속여서 쟁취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과적으로 이 형님 세대들과 함께 그 옆에 이름을 올립니다. 열두 지파에 당당히 그 이름을 올리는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대로 흘러가는 것이다. 하나님의 섭리라면 주어집니다. 얻어지는 것이죠. 그러니 어, 나 자신의 욕심을 쫓아 그 욕심에 휘둘리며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요, 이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혹은 알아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의 욕심을 쫓아 행하며 거짓과 속임수로 사람을 속이며 어, 이 살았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그는 굉장히 고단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노년에 오늘 본문에 드러나는 야곱은 달라졌죠. 그는 이제 확실히 압니다. 이 모든 축복은 인간의 욕심과 속임수와 어떤 이런 쟁취가 아닌 하나님의 선물이며 섭리임을 아는 것이죠. 그래서 두 손자에게 아낌없이 내 아들이 되었다라는 축복을 주는 것입니다. 반드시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는 것, 그것은 욕심의 쟁취가 아닌, 욕심을 쫓아 휘둘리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네, 그러한 삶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두 번째 묵상은 이것입니다. 야곱과 요셉의 대화에는 하나님밖에 없다, 이런 느낌을 받게 되죠. 야곱이 대화 중에 하나님께서 과거 그 내 인생을 돌아보면 나를 만나주셨고 축복하셨고 이제 너희 아들들도 내 아들이 될 것이다, 이제 그런 대화를 하죠. 요셉은 또 대화 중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아이들은요, 여기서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아들들입니다 라고 얘기하죠. 야곱은 또 오늘 본문 말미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내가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너뿐만 아니라 너의 자손들까지 보게 하는구나 라고 말씀하시죠. 이 야곱과 요셉의 대화, 아버지와 아들의 대화 안에서 삶에 깊숙이 들어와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대화들이 계속 이어집니다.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흘러왔다는 것이에요. 자녀가 태어난 것도, 내가 요셉을 보게 된 것도, 하나님이 나의 인생 여기까지 오게 하신 그 축복도 다 하나님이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대화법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의 삶에 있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대화. 딱히 자, 이제부터 제가 간증하겠습니다 하고 준비된 간증문을 펴서 읽는 그런 게 아닌데, 입을 열 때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내용들이 계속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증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대화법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야곱과 요셉처럼 진심으로 믿고 내 삶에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 개입과 동행을 선언하는 믿음의 대화법에 익숙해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의 모든 말이, 우리의 모든 말이 하나님에 대한 간증이 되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오늘의 기도는 이것입니다. 진심으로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나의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도우심이며 인도하심입니다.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또 다가올 새로운 날들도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믿는 믿음으로 순종하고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세상에 전하는 입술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 아멘. 네, 승리의 하루 되실 줄 믿습니다.